안녕하세요. KBB한국불교방송 읽어주는 불교 설화 이야기 전설편 신현정입니다. 오늘 읽어주는 불교 설화 이야기는 편저 한정섭, 발행처 불교정신문화원, 출판사 이화문화출판사에서 발행한 불교설화대사전 전설편 이야기입니다. 불교설화대사전은 각종 대장경과 여러 책자들 가운데 불교 관련 설화들만 간추려 정리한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KBB한국불교방송 읽어주는 불교 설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불교설화대사전 전설편 경북 울진군 금강송면 불영사의 유래 이야기입니다. 의상대사가 당나라에서 귀국하여 화엄법회를 열고 교화를 힘쓸 때였다. 어느 날 노인 한 사람이 8명의 동자를 데리고 의상대사를 찾아왔다. 대사시여, 우리는 동해안을 수호하는 호법 신장이옵니다. 이제 인연을 다하여 이곳을 떠나면서 스님께 부탁드릴 말씀이 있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불법을 수호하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소승에게 부탁할 일이 무엇인지 어서 말씀해 보시지요. 그동안 저희들은 이곳에 부처님을 모시고자 원을 세웠으나 인연 닿는 스님이 없어 원력을 성취 못했습니다. 떠나기 직전에 스님께서 오시어 친견케 됨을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화엄 법계로 장엄하려는 스님의 뜻을 저희들이 살아온 도량에서부터 시작하여 주시면 더없이 감사하겠습니다. 소승에게 불사의 인연을 맺도록 해주셨으니 여한을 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의상법사의 대답을 들은 호법신장들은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는 홀연히 사라졌다. 며칠 후 의상대사는 동해안의 불사 인연지를 찾아 나섰다. 포항에 도착하여 동해안을 거슬러 오르는데 어디선가 한 마리 용이 나타났다. 용은 의상 스님에게 인사를 드리더니 앞장서서 길을 인도했다. 스님이 울진포 앞바다에 다다르자 용은 바닷속으로 자취를 감추었다. 그때 울진포 앞바다에는 오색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었는데 마치 기다렸다는 듯 스님을 사모하다 용이 된 선모룡이 스님을 반갑게 맞았다. 스님, 어서 오세요. 지금부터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지금의 천축산 입구에서 선묘룡은 멈추었다. 이제부터는 어려우시더라도 스님께서 손수 인연지를 찾으셔야겠습니다. 인사를 마친 선묘룡은 훌쩍 사라졌다. 8일간 천축산을 돌아보며 절터를 찾던 의상스님은 피로에 지쳐 어느 연못가에 앉아 쉬고 있었다. 문득 못 쪽을 바라보던 스님은 그만 벌떡 일어서고 말았다. 연못의 물 위에 부처님의 형상이 비추고 있지 않는가. 감격한 의상스님은 그 자리에서 수없이 절을 했다. 그리고는 부처님의 영상이 어떻게 나타났는가 주위를 살펴보니 마치 부처님 형상과 똑같은 바위가 하나 서 있었다. 그때 의상은 노인의 말이 떠올랐다. 아, 이곳이 바로 호법 신장들이 기거하며 불법을 수호하는 못이로구나. 이곳에서 화엄 대법회를 열고 가람을 세워야지. 의상스님은 우선 노인과 8명의 동자 호법 신장들을 위해 화엄경을 독송하고 그 뜻을 설하기 시작했다. 그때 노인과 8명의 동자가 못 속에서 올라와 열심히 설법을 들었다. 이 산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천축산에 계실 당시 형상과 똑같으며 연못에 비친 부처님 영상은 천축산에서 설법하시던 부처님 모습입니다. 주위 환경은 영상회상이 응하된 것이지요. 설법을 다 들은 노인은 의상스님에게 그곳에 대한 설명을 하고는 동자들과 함께 용으로 변하여 승천했다. 의상대사가 주위를 살펴보니 산세는 노인의 말대로였다. 북으로는 연꽃처럼 생긴 봉우리가 있고 부처님의 형상과 비슷한 바위와 탑들이 마치 영상 당시 부처님 회상 같았다. 스님은 용들이 살던 연못을 메워 금당을 짓고 부처님 영상이 나타난 곳이라 하여 불령사라 이름했다. 부처님 영상이 나타난 곳에는 무용탑을 조성했다. 지금도 무용탑이라 불리는 3층 석탑이 남아있는데 상대종성 4쪽 중 2쪽은 없는 상태다. 연못에 비친 부처님 형상을 한 바위는 불영암 또는 부처바위라 불리우고 탑 모양 따위는 탑바위, 연꽃 형상의 봉우리는 연화봉이라 명하였으며 산 이름은 천축산이라고 지었다. 또 불영사 계곡을 흐르는 광천계곡은 일명 구령계곡이라 불리운다.
이러한 유래를 지닌 불영사에는 두 차례나 이적이 보여 지금도 전해지고 있다. 조선 성종 5년에 신간 사또 백극제사부는 죽은 지 7일 만에 살아나 금자연 경칠축을 보시한 일과 숙종 때 인현 왕후가 기도를 심취하고 절산 심리를 보시한 일이다. 의상대사가 맨 처음 세웠다는 이 절은 신라 제28대 진덕여왕 5년에 창건되었다. 조선조 태조 5년에 소실되어 나한전만 남았다. 이듬해 소운법사가 재건했으나 임란으로 다시 대부분이 소실되고 극락전과 응진전이 겨우 남았다. 광해 원년 성운법사가 다시 재건하여 오늘에 이르는데 현존하는 건물로는 극락전, 응진전이 가장 오래된 것이며 대웅보전 등 12동의 건물과 창건 당시 유적으로 무용탑과 대웅전 축대 밑에 돌거북 2기가 있다. 한국 지명연혁고. 여러분 KBB 한국불교방송 읽어주는 불교 설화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불교설화대사전은 각종 대장경과 여러 책자들 가운데 불교 관련 설화들만 간추려 정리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책을 통해 모든 존재의 인연 과보와 최상역용을 볼 수 있으며 착하고 아름답고 진실한 인격을 완성하고 이 세계를 극락 정토화할 수 있는지 그 단서를 깨달을 수 있는 지침서입니다. 이 책은 상하연권 1715페이지로 내용은 크게 비유, 본생, 인연, 인과, 영혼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어린아이들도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쉬운 문장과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이야기가 전하는 깨달음과 울림의 깊이는 여타 처세서와 교육서 못지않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